OM World Auto Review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도로에서 벗어나 완전히 다른 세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최첨단 수중 전력, 나대용함 SS 공칠공, 도산안창호급 잠수함의 세계로 깊이 잠수합니다. 오늘은 자동차 대신 어뢰와 스텔스 외피를 가진 괴물 같은 기계를 리뷰하겠습니다. 먼저 외관과 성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물살을 가르며 나아가는 길고 날렵한 선체, 회색빛 강철로 이루어진 이 함체는 현대 해전의 요구에 맞춰 설계되었습니다. 유선형 외형은 수중 저항과 소음을 최소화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햇빛이 바다 속에서 반사될 때 매끄러운 곡선이 은밀하게 미끄러지듯 움직이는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현대식 디젤 전기 AIP, 공기부류 추진, 잠수함과 마찬가지로 선체에는 소나에 잡히지 않도록 소음을 흡수하는 anechoic 타일이 부착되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함수, 함의 앞부분 에는 잠수함의 눈과 귀 역할을 하는 소나 돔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바로 뒤쪽에는 돛대 역할을 하는 세일, 함교 구조물, 이 우뚝 서 있습니다. 이곳에는 잠망경과 각종 안테나, 마스트가 수납되어 있으며 필요시에만 전개되어 적에게 최대한 노출되지 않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SS 공칠공의 구체적인 수치는 비공개이지만 같은 도산안창호급 기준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잠항 속도는 약 이십 노트 수준으로 디젤 전기 잠수함 중에서도 상당히 빠른 편입니다. AIP 시스템 덕분에 수면 위로 떠오르지 않고 며칠씩 작전이 가능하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이는 과거의 디젤 전기 잠수함과 비교하면 혁명적인 차이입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좁지만 기능적으로 배치된 공간, 금속 패널과 파이프, 그리고 은은한 조명 속에서 각종 디지털 패널과 다기능 스크린이 빛을 발합니다. 함교 중앙의 지휘소에는 함장이 서 있고 양옆에는 소나 담당, 항해 담당, 엔진 담당 승조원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눈을 떼지 않습니다. 도산안창호급의 구체적인 사진은 보안상 공개되지 않았지만 비슷한 AIP 잠수함 구조를 보면 대략 오십에서 육십 명의 승조원이 탑승하며 각 구역은 소음과 진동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후미 쪽에는 잠수함의 심장이라 할 수 있는 기관실이 있습니다. 디젤 발전기, 연료전지 기반의 AIP 시스템, 대용량 배터리가 이곳에 모여 있습니다. 모든 장치는 방음 방진 처리되어 적의 소나에 잡히지 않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함 내에서는 금속성의 가벼운 진동과 전기 시스템의 낮은 잉잉거림만이 들립니다. 무장면에서 나대용함은 도산안창호급의 특징을 공유합니다. 함수에는 육에서 팔 기의 발사관이 장착되어 있으며 중어뢰뿐만 아니라 홍상어 대잠어뢰, 해성, 에스에스엠, 대함 순항미사일 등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발사관은 은밀히 밀폐되어 있으며 필요할 때만 조용히 열려 치명적인 한 방을 날릴 준비를 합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가격 이야기입니다. SS 공칠공의 정확한 단가 정보는 비공개입니다. 그러나 전 세계의 동급 AIP 잠수함 가격을 참고하면 대략 사억 일조 원 사이일 것으로 추정됩니다. 일본의 소류급 잠수함이 약 오억 달러 수준이므로 도산안창호급도 이와 비슷하거나 약간 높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제 모든 요소를 하나로 엮어 상상해 보겠습니다. 수면 위로 살짝 드러난 회색 선체가 물살을 가르며 전진합니다. 잠시 후 소리 없이 깊은 바다 속으로 사라집니다. 함수 소나 도미 해저를 스캔하며 내부에서는 승조원들이 전방위 감시와 작전 계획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엔진실에서는 연료전지가 조용히 가동되며 배터리 전압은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발사관 뒤편에는 함포가 아니라 미사일과 어뢰가 잠들어 있습니다. 이 잠수함은 단순한 무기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설계 후 건조 통합할 수 있는 해양 방위력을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이러한 능력은 단지 해군력 강화뿐만 아니라 방산 수출 경쟁력 강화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자동차 리뷰 방식으로 마무리하자면 나대용함은 바퀴 대신 스크류 프로펠러를, 도로 대신 깊은 바다를 달리는 슈퍼머신입니다. 가죽 시트 대신 소나 콘솔, 스피드미터 대신 수심계, 그리고 가격표 대신 군사 기밀이라는 꼬리표가 붙어 있습니다. 오늘 OM World Auto Review에서 함께한 이 잠수함 리뷰는 비록 일부 세부 사항이 비공개라 추정과 일반적인 해군 기술 기준을 바탕으로 설명했지만 최대한 생생하고 사실적으로 그려드렸습니다. 자동차든 잠수함이든 진정한 기계의 매력은 그 안에 담긴 기술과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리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